여러분, 역사의 한 페이지를 펼치면 때로는 믿기 힘든 비극과 마주하게 되죠. 서기 475년 백제에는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랫동안 수도였던 웅장한 한성이 고구려 장수왕의 맹공 앞에 무릎 꿇고 말았으니까요. 사랑하는 백성들의 눈앞에서 개로왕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백제인들은 정처 없는 피난길에 올라 웅진이라는 낯선 땅으로 도읍을 옮겨야 했죠. 상상해 보십시오. 1000년 가까이 이어온 역사를 자랑하던 왕조가 하루아침에 뿌리 뽑히고 왕은 전사하며 수도는 폐허가 된 상황. 과연 이때 백제는 멸망의 길을 걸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이 처절한 위기 속에서 백제 부흥의 씨앗이 조용히 뿌려지기 시작했던 걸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당시 동북아시아는 고구려의 막강한 힘 아래 재편되고 있었습니다. 북으로는 거란족을 복속시키고 남으로는 백제를 쉴 새 없이 압박하며 그야말로 천하를 호령하는 거대한 제국이었죠. 특히 장수왕은 백제와의 오랜 숙원이었던 한강 유역을 완전히 손에 넣으며 백제를 벼랑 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수도를 잃고 웅진, 지금의 공주로 천도한 백제는 그야말로 바람 앞의 등불처럼 위태로운 신세였습니다. 웅진은 험준한 산세에 둘러싸여 있어 잠시 숨을 고르기에는 좋았지만 오랜 역사를 품었던 한강 유역의 비옥한 평야와는 비교할 수 없는 협소하고 미개척된 땅이었습니다. 백제는 이곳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해야만 했습니다. 수도를 잃은 슬픔과 고구려에 대한 두려움으로 백성들의 사기는 땅에 떨어졌고 왕실과 귀족들은 혼란에 빠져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했죠. 마치 폐허가 된 한성 도읍지를 뒤로하고 낯선 땅으로 향하는 백성들의 행렬 속에서 절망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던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25대 왕으로 즉위한 인물이 바로 동성왕입니다. 그는 고구려의 침공으로 왕위를 잃은 개로왕의 동생인 문주왕의 아들이었죠. 그리고 어린 동생 삼근왕의 뒤를 이어 왕좌에 올랐습니다. 20살 남짓의 젊은 나이로 폐허가 된 나라의 운명을 짊어지게 된 것이죠. 그의 즉위식은 화려함보다는 비장함이 감돌았을 것입니다. 웅진의 험준한 산세 속에 새롭게 자리 잡은 왕궁의 모습처럼 백제 또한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을 시작해야 했으니까요. 동성왕의 눈앞에는 고구려의 끊임없는 위협, 무너진 민심, 그리고 불안정한 내부 상황이라는 거대한 과제들이 산적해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우 속에서 작은 배의 키를 잡은 선장처럼 동성왕은 백제의 생존을 위해 모든 것을 걸어야만 했습니다. 백제를 재건하고 다시금 고구려에 맞설 힘을 키우는 것, 이것이 동성왕에게 주어진 단 하나의 그리고 가장 절실한 목표였을 겁니다. 하지만 과연 어떻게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었을까요? 동성왕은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단순히 방어에만 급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거미줄을 짜듯 치밀하고 다각적인 전략을 구상했죠. 혼자서는 고구려의 거대한 힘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테니까요. 그가 가장 먼저 손을 뻗은 곳은 바로 외교의 무대였습니다. 고립된 백제를 다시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만들고 고구려를 견제할 새로운 동맹을 찾아 나섰던 것이죠. 과연 동성왕의 외교 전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가 펼쳤던 놀라운 외교 활동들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동성왕은 고립된 백제의 숨통을 틔우기 위해 정말이지 전방위적인 외교전을 펼쳤습니다. 가장 먼저 손을 내민 곳은 당시 국제정세의 중심이었던 중국 남조였죠. 멀고 먼 바닷길을 건너 제나라의 사신을 보내 백제의 존재감을 알리고 고구려를 견제할 동맹을 물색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명분 확보를 넘어 실질적인 군사적 지원까지 기대했던 적극적인 행보였습니다. 국제사회에서 백제가 여전히 강력한 한 축임을 보여주려 했던 것이죠. 동시에 백제의 남쪽 경계를 든든히 지키기 위한 전략도 잊지 않았습니다. 바로 신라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일이었죠. 오랫동안 반목하던 두 나라는 동성왕대에 이르러 혼인 동맹을 통해 힘을 합치게 됩니다. 백제 귀족 가문의 딸을 신라왕에게 시집 보내며 한때 적이었던 신라를 든든한 동맹으로 끌어안은 것이죠. 이는 고구려의 남진을 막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을 뿐만 아니라 백제와 신라가 서로에게 의지하며 강대한 고구려의 맞설 기반을 다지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동성왕은 이처럼 다각적인 외교활동으로 고구려의 포위망을 뚫고 백제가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다시 설 수 있는 길을 모색했습니다. 마치 거미줄처럼 얽힌 국제관계 속에서 백제의 생존 공간을 넓혀 나갔던 겁니다. 하지만 외교적인 노력만으로는 고구려의 거센 압박을 완전히 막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백제의 북쪽 국경에서는 여전히 고구려의 맹공이 이어지고 있었으니까요. 동성왕은 외교와 더불어 군사력 강화에도 총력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한성 함락의 비극을 겪은 백제군을 재건하고 다시 싸울 수 있는 강한 군대로 만드는 것이 급선무였죠. 무령왕릉에서 출토된 철제 갑옷과 무기들을 보면 당시 백제가 얼마나 군사력 증강에 힘썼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고구려의 침략에 맞서 반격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웠던 겁니다.
동성왕은 고구려의 잦은 침공에 맞서 웅진을 중심으로 굳건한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주요 요충지에 성곽을 쌓고 병력을 배치하며 고구려군 남하를 철저히 대비했죠. 이는 단순히 성을 지키는 것을 넘어 고구려의 국력을 소모시키고 장기적인 전쟁에 지쳐 물러나게 하려는 전략적인 판단이었습니다. 백제는 고구려처럼 압도적인 힘으로 밀어붙일 수는 없었지만 끈질기게 버티는 힘, 즉 지구력으로 맞선 것이죠. 끈끈한 거미줄처럼 촘촘한 방어망을 짜서 고구려가 한 발짝 나아갈 때마다 막대한 대가를 치르게 했죠. 고구려 병사들이 백제의 방어선 앞에서 좌절하고 지쳐가는 모습이 그려지는 듯합니다. 백성들은 불안에 떨면서도 성곽 위에서 필사적으로 싸우는 병사들을 보며 희망을 품었을 겁니다. 이러한 끈질긴 저항은 결국 고구려의 남진 정책에 제동을 걸고 백제가 숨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한편 동성왕은 이처럼 대외적인 위협에 맞서는 동시에 나라의 내부를 단단히 다지는 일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한성에서 웅진으로 천도하는 과정에서 발생했던 혼란스러운 민심을 수습하고 왕권을 강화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으니까요. 새로운 수도 웅진은 백제의 재건을 상징했지만 동시에 왕실의 권위가 약해지고 지방 세력의 목소리가 커질 수 있는 위험도 안고 있었습니다. 동성왕은 이러한 도전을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그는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중앙 집권 체제를 확립하기 위한 제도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기존의 유력 귀족 세력들을 견제하고 왕에게 충성하는 새로운 인물들을 등용하며 왕실의 영향력을 확대했죠. 또한 전쟁으로 피폐해진 백제의 경제를 재건하고 사회 질서를 바로잡는 데도 힘썼습니다. 농업을 장려하고 무너진 시장을 복구하며 백성들의 삶을 안정시키는 데 주력했죠. 백성들이 삶의 터전을 일구고 평화롭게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곧 강한 나라를 만드는 길임을 동성왕은 잘 알았을 겁니다. 이러한 내부 역량 강화는 대고구려 전략의 든든한 바탕이 되었음은 물론이고요. 겉으로 드러나는 외교와 군사적 성과 뒤에는 이처럼 묵묵히 나라의 근간을 다진 동성왕의 통찰과 노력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동성왕은 이처럼 나라의 기반을 튼튼히 다지면서 동시에 고구려의 거센 압박에 맞설 생존 전략을 다각도로 펼쳐나갔습니다. 특히 백제의 존립을 위협하던 고구려의 끊임없는 침략에 맞서 현실적이면서도 끈기 있는 군사 전략을 구사하는 것이 중요했죠. 장수왕의 남진 정책 이후 고구려는 수시로 백제의 국경을 넘나들며 백성들을 불안에 떨게 하고 나라의 힘을 약화시키려 했습니다.
이러한 위협 속에서 동성왕은 단순히 영토를 지키는 것을 넘어 고구려의 국력을 서서히 소모시키고 더 이상 남쪽으로 내려오지 못하게 막는 데 집중했습니다. 백제군은 웅진이라는 험준한 지형을 활용하여 굳건한 방어선을 구축했죠. 성곽을 보강하고 병사들을 끊임없이 훈련시키며 고구려의 침공에 대비했습니다. 단순히 공격적인 반격보다는 적의 공세를 효과적으로 막아내며 전선을 안정화하는 데 주력한 겁니다. 마치 거센 파도에 맞서는 튼튼한 방파제처럼 백제는 고구려의 공격을 온몸으로 막아내며 그들의 진격을 늦추고 결국은 멈추게 만들었죠. 무령왕릉에서 발견된 뛰어난 품질의 철제 갑옷이나 무기들을 보면 당시 백제군이 얼마나 병장기 재정비에 힘썼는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백제 병사들의 사기를 높이고 전투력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했을 겁니다. 때로는 고구려군과 치열한 공방전을 벌이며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켜냈고 또 다른 때에는 전략적인 후퇴와 방어를 통해 시간을 벌었죠. 백성들의 불안감은 여전했지만 왕과 병사들의 끈질긴 저항은 우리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의 불씨를 지펴주었습니다. 동성왕 시기 백제의 군사적 성과는 화려한 대승이라기보다는 고구려의 위협 속에서 백제가 버텨내는 힘을 보여준 데 있었습니다. 이 끈질긴 버팀목 덕분에 백제는 더 이상 멸망의 길로 내몰리지 않고 한숨 돌릴 여유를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나라의 근간을 바로 세우는 일은 멈출 수 없었습니다. 웅진천도 이후 혼란스러웠던 민심을 수습하고 왕권을 더욱 공고히 하는 것은 동성왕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과제였으니까요. 그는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중앙 집권 체제를 확립하기 위한 제도 개혁을 꾸준히 추진했습니다. 기존의 유력 귀족 세력들을 견제하고 오직 왕에게 충성하는 새로운 인물들을 과감히 등용하며 왕실의 영향력을 확대해 나갔죠. 이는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힘의 균형을 재조정하는 섬세하면서도 단호한 과정이었습니다. 또한 전쟁으로 피폐해진 백제의 경제를 재건하고 사회 질서를 바로잡는 데도 전력을 다했습니다. 백성들이 다시 삶의 터전을 일구고 평화롭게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농업을 장려하고 무너진 시장을 복구하며 민생 안정을 최우선으로 삼았죠. 왕실의 곳간이 채워지고 백성들의 얼굴에 미소가 번져야만 흔들리는 나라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동성왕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내부 역량을 굳건히 다지는 노력은 대고구려 전략의 든든한 바탕이 되었음은 물론이고요. 겉으로 드러나는 외교와 군사적 성과 뒤에는 이처럼 묵묵히 나라의 근간을 다진 동성왕의 깊은 통찰과 끈기 있는 노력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동성왕의 이런 혜안은 비단 외교적 수완과 군사적 방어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전쟁이라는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서도 흔들리는 나라의 내부를 다잡고 새로운 백년의 기틀을 마련하는 일에 누구보다 진심이었죠. 웅진으로 수도를 옮긴 직후 백제는 그야말로 절망과 혼란의 연속이었습니다. 고향을 떠나 낯선 곳에 정착해야 했던 백성들의 마음은 불안했고 국가 시스템은 재정비가 시급했으니까요. 동성왕은 이러한 민심의 동요를 가장 먼저 보듬는 데 힘썼습니다. 백성들의 지친 어깨를 다독이고 잃어버린 삶의 터전을 다시 일굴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겁니다. 무엇보다 강력한 왕권 확립은 동성왕에게 주어진 최우선 과제였습니다. 한성 함락의 혼란 속에서 약화된 왕실의 권위를 회복하고 국가를 안정적으로 이끌기 위해선 왕을 중심으로 한 강력한 통치체제가 절실했으니까요. 그는 기존의 뿌리 깊은 귀족 세력들이 왕권에 도전하지 못하도록 견제하고 오직 왕에게 충성하며 개혁을 지지할 새로운 인물들을 과감하게 등용했습니다. 이는 마치 오래된 건물의 기둥을 교체하고 새로운 보강재를 더하는 과정과 같았죠. 낡은 질서를 벗겨내고 중앙 집권 체제를 확고히 다지는 제도 개혁을 꾸준히 추진하며 왕실의 영향력을 구석구석 확대해 나갔습니다. 이런 노력들은 겉으로는 조용해 보였지만 백제의 미래를 결정할 중대한 변화의 씨앗을 심는 작업이었던 셈입니다. 또한 전쟁으로 피폐해진 백제의 경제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사회 질서를 바로잡는 데도 온 힘을 다했습니다. 한성 함락은 단순히 수도를 잃은 것을 넘어 백제의 경제 기반 자체를 흔드는 충격이었죠. 동성왕은 백성들이 다시 삶의 터전을 일구고 평화롭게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농업 생산을 적극적으로 장려했습니다. 황폐해진 농경지를 개간하고 수리시설을 복구하는 등 백성들의 땀방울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죠. 나아가 무너진 시장 기능을 회복시키고 상업활동을 활성화하여 백성들의 생활이 안정되도록 힘썼습니다. 왕실의 곳간이 다시 채워지고 백성들의 얼굴에 미소가 번져야만 흔들리던 나라가 비로소 굳건히 일어설 수 있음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내부 역량을 튼튼히 다지는 노력은 백제가 고구려의 거센 압박 속에서도 굳건히 버티고 나아가 대고구려 전략을 성공적으로 펼칠 수 있었던 든든한 바탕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동성왕은 고구려의 맹렬한 압박 속에서 백제를 파멸의 위기에서 구해내기 위해 실로 입체적인 전략을 펼쳤습니다.
신라와의 굳건한 결혼 동맹으로 나제 동맹을 더욱 강화하고 멀리 중국 남조와의 활발한 교류를 통해 국제적인 지지를 확보하며 고구려를 외교적으로 고립시켰죠. 동시에 고구려의 잦은 침공에 맞서 철저한 방어와 전략적인 반격으로 국력을 소모시키며 더 이상 남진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외부적 위협 속에서도 결코 놓치지 않았던 내부의 안정과 재건 노력이었습니다. 혼란스러운 민심을 수습하고 왕권을 강화하며 낡은 제도를 개혁하고 피폐해진 경제를 다시 일으켜 세운 그의 끈기 있는 노력이 있었기에 백제는 절망의 늪에서 벗어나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겁니다. 동성왕의 치세는 단순히 고구려와의 전쟁에만 매몰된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백제의 국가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재정비하고 미래를 위한 단단한 기틀을 마련한 전략적 생존의 시대였다고 할 수 있죠. 한성 함락이라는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한 지도자가 보여준 다각적인 통찰과 끈기 있는 노력이 한 나라의 운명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었는지 우리는 동성왕의 이야기를 통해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의 지혜로운 리더십은 백제가 이후 무령왕과 성왕시대를 거치며 화려한 중흥기를 맞이할 수 있었던 뿌리가 되었으니 말이죠. 오늘 우리가 동성왕의 이야기를 되짚어보는 것은 단순한 과거의 역사 탐구가 아닙니다. 극한의 위기 속에서도 결코 희망을 잃지 않고 다각적인 시각과 치밀한 전략으로 난국을 헤쳐나가는 리더십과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개인의 삶에서든 조직의 미래에서든 나아가 국가가 당면한 거대한 도전 앞에서든 동성왕이 보여준 통찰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선사할 것입니다. 동성왕이 심어놓은 이 단단한 기반 위에 백제는 과연 어떤 중흥을 맞이하게 될까요? 그의 아들 무령왕과 성왕시대의 백제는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탐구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